지금 알려줄게요. 독일 헬름홀츠 해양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후쿠시마 사고 당시에 일본 동쪽 바다에 유출된 방사능 세슘이 1이라고 가정했을 때 1조 분의 1에 해당하는 세슘이 약 7개월 후에 제주도 근처의 바다에 닿는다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어요. 하지만 약 7개월 후에 오염수의 영향이 받는다는 말에는 중요한 정보가 생략되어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7개월 후에 국내에 유입되는 방사능 농도는 1조 분의 1에 불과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바다에 미치는 영향력은 매우 적다는 뜻이에요. 더구나 지금 알프스 처리에 의하면 세슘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여러 기관의 연구에 따르면 삼중수소가 우리나라에 왔을 때는 그 농도가 10만 분의 1로 줄어듭니다. 이 사고로 엄청난 양의 방사선이 노출됐는데요. 일본이 해량 방류하겠다는 양은 연간 22조 베크렐입니다. 당시에는 이 양의 1000배가 넘는 방사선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나라 바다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서 1994년부터 매년 해양 방사선 검사를 해왔는데 그때와 비교했을 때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해류 때문에 직접적인 방사선 영향권도 아니기도 하고 우리나라 바다가 받는 영향은 아주 미미하기 때문에 우리 바다 내에 있는 수산물에 미치는 영향도 거의 영향이 없습니다.